당신은 지금 혼자라고 믿고 있다. 방 안에는 아무도 없고 문은 굳게 닫혀 있다. 그러나 그건 착각일 뿐이다. 당신이 숨을 쉬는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눈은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창문을 스치는 바람소리 뒤로 차가운 시선이 늘 따라붙는다. 조지 오웰의 소설 1984. 이 작품은 허구가 아니다. 미래를 예언한 경고문이자 지금 우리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거울이다. 이야기의 무대는 오세아니아라는 초거대한 국가다. 여기서는 모든 것이 통제된다. 절대 권력자는 빅브라더. 그의 얼굴은 벽마다 걸려있고 그의 눈은 텔레스크린이라는 장치를 통해 모든 사람을 감시한다. 당신이 집에 있든 길을 걷든 심지어 꿈을 꾸는 순간마저 그의 눈은 따라온다. 사람들은 말한다. 빅브라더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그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생생한 현실이다. 오세아니아의 시민들은 매일 같은 의식을 치른다. 이분 증오라 불리는 집단 행사다. 텔레스크린에 비춰지는 적의 얼굴을 향해 분노와 증오를 퍼붓는 시간. 사람들은 광기에 사로잡힌 듯 외친다. 욕설과 비난이 쏟아지고 증오의 함성이 천장을 뚫는다. 아이들마저 주먹을 흔들며 적을 향해 욕설을 퍼붓는다. 이 광란의 시간이 끝날 때마다 사람들은 빅브라더에게 충성을 맹세한다. 그분만이 우리의 안전을 지킨다고, 그분만이 진실이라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연극일 뿐이다. 증오의 표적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어제의 적은 오늘의 친구가 되며 오늘의 친구는 내일의 적이 된다. 기록은 수정되고 역사는 다시 쓰인다. 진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는 건 오직 당이 정한 진실뿐이다. 주인공 윈스턴 스미스는 진리부에서 일한다. 진리부의 임무는 이름과 달리 진실과는 거리가 멀다. 그는 매일같이 과거의 기록을 고친다. 신문 기사 속의 한 줄 문장을 지우고 사진 속의 얼굴을 삭제하며 어제의 사실을 오늘의 거짓으로 바꾼다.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되면 과거의 기록은 순식간에 바뀌어 마치 원래부터 그랬던 것처럼 위조된다. 사람들은 새로운 기록을 읽으며 믿는다. 어제의 기억이 잘못된 것이라 여기며 오늘의 진실을 받아들인다. 오세아니아의 국민들은 과거를 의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과거란 언제나 바뀔 수 있기 때문이다. 윈스턴은 이런 거짓 속에서 점점 무너져간다. 그는 알고 있었다. 이 세계는 거대한 속임수라는 것을. 어느 날 그는 구식펜을 손에 쥐고 일기를 쓰기 시작한다. 집 한 구석, 텔레스크린에 눈이 닿지 않는 좁은 공간에 숨어서 펜 끝을 움직인다.
펜촉은 종이를 긁으며 떨리는 그의 손끝을 따라갔다. 그리고 단 한 줄을 적는다. 빅브라더 타도. 그 순간 그의 심장은 귀가 터질 듯 뛰었고 손바닥에는 식은땀이 흘렀다. 그 문장은 자유였지만 동시에 사형 선고였다. 그는 알았다. 이 사회에서 생각조차 범죄다. 사상범죄, 즉 마음속에서조차 금지된 생각을 품는 순간 당신은 체제의 적이 된다. 그들이 언제 체포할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반드시 올 것이다. 윈스턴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그는 멈출 수 없었다. 그것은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저항이었기 때문이다. 그의 직장인 진리부에서의 하루는 단조로우면서도 끔찍했다. 아침이면 그는 책상 위에 놓인 명령서를 받는다. 명령서에는 수정해야 할 과거의 기록이 적혀 있다. 오늘의 동지가 어제도 동지였다는 듯 지난 신문 속 기사들을 고치고 연설문 속의 문장을 다시 쓴다. 과거의 사진 속에서 지워야 할 얼굴에는 붉은 표시가 되어 있다. 그는 그 얼굴을 칼로 오려내고 새로운 사진으로 교체한다. 그렇게 과거의 인물은 사라지고 그가 남겼던 기록까지 모두 지워진다. 그가 지워진 순간 그 사람은 역사 속에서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 된다. 사람들은 이런 조작을 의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의심할 수 있는 언어조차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당이 만든 뉴스피크는 단어를 줄이고 의미를 제한한다. 자유라는 단어는 점점 사라지고 저항, 혁명, 권리 같은 단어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껴도 그것을 설명할 언어가 없다. 표현이 없는 감정은 곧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취급된다. 언어를 잃는 순간 사고도 함께 사라진다. 윈스턴은 가끔 거리에서 사람들의 얼굴을 훔쳐본다. 그러나 그 눈빛 속에서 자유의 흔적을 발견하기란 쉽지 않았다. 모두가 무표정했고 작은 미소조차 위험했다. 혹여 옆자리 동료가 사상경찰일지도 모른다. 사상경찰은 언제 어디서나 나타나 사람들을 감시하고 마음속의 작은 반항조차 감지한다. 그들은 사람의 표정, 몸짓, 심지어 호흡의 리듬까지 감시한다. 이상한 패턴이 감지되는 순간 그 사람은 사라진다. 그것은 죽음보다 더 끔찍한 증발이다. 이름도 기록도 흔적도 모두 지워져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된다. 윈스턴은 때때로 도시의 거리에서 오랜 폐허 같은 건물을 지나며 숨을 고르곤 했다. 낡은 건물 속에는 오래된 기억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그 기억조차 진리부의 손에 의해 이미 조작된 것일지도 몰랐다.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도 벽에 붙은 포스터도 모두 당이 허락한 것들이었다. 사람들은 무심히 노래를 흥얼거렸지만 그 가사 속에는 충성의 맹세가 숨어 있었다. 모든 문화는 권력의 도구가 되어 있었다. 윈스턴은 가끔 꿈을 꿨다.
자신이 어린 시절에 집에 있는 꿈, 어머니가 미소 짓던 얼굴, 그리고 아직 당이 세상을 지배하지 않았던 시절의 기억. 하지만 꿈에서 깨어날 때마다 더 큰 절망이 몰려왔다. 과거는 이미 지워졌다. 그의 어머니도, 그 시절도, 그의 기억조차 사실이 아닐 수 있었다. 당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면 존재하지 않는 것이 되었다. 과거는 개인의 것이 아니라 당의 것이었다. 그 깨달음은 그를 더욱 깊은 고독 속에 가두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고독은 작은 희망으로 이어졌다. 만약 당이 이렇게까지 사람들의 기억을 조작하고 언어를 제한하고 생각을 감시해야 한다면 어쩌면 인간의 자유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증거가 아닐까. 어쩌면 어딘가에는 아직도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을까. 윈스턴은 그 가능성을 붙잡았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줄리아를 만났다. 줄리아는 그의 동료 중 한 명이었다. 평범해 보였고 늘 무심한 표정을 지니고 있었으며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어 보였다. 그러나 그날 그녀의 눈빛은 달랐다. 스쳐 지나가는 순간 그녀의 시선이 그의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다. 윈스턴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다. 혹시 그녀가 사상경찰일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엄습했다. 그러나 그 눈빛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잠시 후 줄리아는 다가와 그의 손에 작은 종이 조각을 쥐어주었다. 그는 가슴이 미친 듯이 뛰는 것을 느끼며 몰래 종이를 펼쳤다. 그 안에는 단 세 단어가 적혀 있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해. 그는 숨이 막힐 듯 했고 손끝이 떨려 종이를 제대로 잡을 수 없었다. 이 세계에서 사랑은 금지된 감정이었다. 개인적인 유대와 애정은 당의 충성을 위협하는 위험한 불씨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금 그는 그 불씨를 손에 쥐었다. 그것은 금지된 것이었기에 더욱 강렬했고 절망 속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희망이었다. 그들의 만남은 위험천만한 모험이었다. 텔레스크린의 눈을 피하기 위해 그들은 인적이 드문 골목에서, 오래된 숲속에서, 허물어진 건물 안에서 몰래 만났다. 그곳에서만이 그들은 진짜 인간으로 존재할 수 있었다. 서로의 숨결 속에서 그들은 잠시 자유로웠다. 그녀의 손을 잡을 때마다 그의 가슴은 뜨겁게 뛰었다. 그 순간만큼은 빅브라더도 사상경찰도 존재하지 않았다. 그러나 윈스턴은 알았다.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을 것임을. 감시의 눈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었고 작은 실수 하나, 부주의한 눈길 하나가 그들의 세상을 무너뜨릴 수 있었다. 줄리아는 속삭였다. 그들은 우리를 다 잡을 거야. 하지만 그게 언제인지는 몰라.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윈스턴은 그녀를 바라보며 속으로 대답했다. 그렇다.
그들은 반드시 우리를 잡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자유다. 그 짧은 순간이 그의 삶 전체보다 더 진실했다. 사랑은 희망이자 동시에 가장 큰 위험이었다. 윈스턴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그러나 그 사실은 곧 그의 운명을 더욱 가혹하게 만들었다. 그는 알았다. 이 길의 끝에는 어둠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그는 이렇게 느꼈다. 설령 끝이 파멸일지라도 지금 이 순간만은 진짜 인간으로 존재한다. 그러나 그림자는 이미 다가오고 있었다. 사상경찰의 눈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었고 그들이 남긴 작은 흔적들이 조각조각 모이고 있었다. 윈스턴은 느꼈다. 이 행복이 길게 이어지지 못할 것임을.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다. 줄리아와의 만남은 그의 마지막 희망이었고 그 희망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었다. 이제 윈스턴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섰다. 그는 감시와 두려움의 세상 속에서 금지된 사랑을 품게 되었고 그것은 곧 당의 분노를 불러올 것이다. 하지만 아직 그는 알지 못했다. 그를 기다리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과 배신이라는 것을. 1984는 단순한 소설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유를 잃을 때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경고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경고의 문턱에 서 있다. 스마트폰과 빅데이터, CCTV와 알고리즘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지배하는 세상. 우리는 스스로 자유롭다고 믿지만 어쩌면 이미 철저히 통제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제 이야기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 빅브라더의 눈은 이미 그들의 움직임을 포착했을지도 모른다. 사랑은 시작되었고 자유는 피어났지만 그것은 곧 잔혹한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될 것이다. 다음 편에서 우리는 금지된 사랑의 비밀스러운 시작과 그 뒤에 숨어있는 더 큰 위험을 마주하게 된다. 진짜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절대로 놓치지 마라.